안녕하세요. 제가 발리 온 지도 한 5일 정도 돼가거든요. 4일인가? 4일 차겠다. 수업하는 걸 좀 찍고 싶긴 했는데 괜히 이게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분들이 싫어할 수 있어서 수업하는 건 안 찍고, 오늘은 수업이 없는 날이라 제가 이제 오픈 짐에서 혼자 어깨 운동을 하고 나왔습니다. 제가 어떤 어깨 운동을 하는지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이제 이렇게 5kg 3개, 그 다음에 2.5 하나에서 17.5kg 본격적인 운동 시작합니다. 오케이, 하나 더 할 수 있는데 여기까지만. 또 이게 뭐 여기까지 내리는 사람 있고 여기까지 내리는 사람 있고 다르잖아요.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요. 큰 차이 없어. 원래는 5세트를 하려고 했는데 5세트를 하면 흥미가 떨어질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흥미가 떨어질 것 같으면 그냥 세트 수 줄여버리고 다음 운동으로 넘어갑니다. 오늘은 3세트씩 4가지 운동을 해볼게요. 다음은 덤벨 프레스로 22.5kg 8개 해보겠습니다. 여기는 크로스핏장이니까 던져도 돼요. 이 다음은 raise. 제가 원래 raise를 잘 안 하긴 하는데 저는 별로 할 게 없어서 여기 machine이 없으니까 raise를 넣어서 해보겠습니다. 7.5kg로 25개. 마지막은 덤벨 curl 12개 3세트. kettlebell로 하고요. 사실 뭐 kettlebell이든 덤벨이든 뭐 그냥 손에 잡히는 거 아무거나 하면 돼요. 오케이, 오늘 운동 여기 끝.